작성해 두신 거래를 변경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변경 기능은 판매나 매입에서 거래를 작성하였는데 업체 및 날짜를 잘못 입력하시거나 거래처 요청에 의해 날짜를 변경하실 때에 삭제 또는 재입력 과정을 거치지 않고 간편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가나 공구의 구월 십일 매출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로 나라 공구에 판매한 것으로 잘못 입력을 하였습니다. 자, 우선 거래를 수정하기 위해 잘못 입력된 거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매출건이므로 판매, 판매관리를 클릭 후 키보드에 있는 에프 사 또는 순위 바로 옆 아이콘을 클릭하여 판매 목록 조회를 불러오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잘못 입력한 거래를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편 하단에 있는 거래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나라 공구가 아닌 가나 공구에 매출한 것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 공구로 선택하신 후 변경 버튼을 눌러 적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참고하실 점으로는 선택한 거래를 매출이 아닌 매입으로 바꾸시려면 구분해서 매입으로 바꿔주시면 되시고, 날짜를 변경하실 경우에도 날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단에 변경 후 이전 자료 삭제를 체크하시지 않으시면 선택하신 거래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복사가 되십니다. 다음으로 변경이 바르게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거래업체가 가나공구로 바르게 수정되었습니다. 이 거래 변경 기능은 판매 관리뿐만 아니라 매입 관리, 수주서 작성, 발주서 작성에 동일하게 적용하실 수 있으며 견적서 작성에서도 견적서 복사라는 기능으로 설정 이용 가능하십니다.